안녕하세요. 저는 배우라는 꿈을 위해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며 성장해온 박선주입니다. 저는 5년이라는 시간 동안 합창단 활동을 하면서 세종문화회관, 예술의 전당과 같은 큰 무대를 서면서 사람들 앞에 잘 설 수 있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 양궁, 수영, 농구와 같은 운동을 하면서 체력 또한 길러왔습니다. 그리고 9년 동안 학급 부회장을 맡게 되면서 책임감도 배우고 학교도 개근할 만큼 성실하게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시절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다친 사람에게는 진실이 닿지 않는다는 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가벼운 관계보다는 조금 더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조금 더 신중하고 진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꼭 좋은 모습으로 현장에서 뵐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